골드키위 풍년, 제스프리와 Bambi Harvest 대용량 선물세트 비교 리뷰입니다. 두 브랜드의 맛과 구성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. 어떤 키위가 여러분의 입맛에 맞을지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제스프리 썬 골드키위 오 점 칠 킬로그램 대용량, 톡톡 터지는 달콤함, 싱그러운 풍미를 가득 담았어요. 안심 이중 포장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합니다. 점보 특대 사이즈로 넉넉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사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황금빛 햇살을 담은 제스프리 골드키위 이십 입 선물세트. 지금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달콤한 골드키위의 풍성한 맛과 싱그러움을 경험하세요. 신선함 가득한 이 점 영 킬로그램의 행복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유로 그린키위 특대과 십 킬로그램 삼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육십오에서 칠십오과 내외의 넉넉한 수량, 풍성한 과즙과 달콤한 맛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특가 혜택을 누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Bambi Harvest 고당도 썬 골드키위, 맛있는 행복을 만나보세요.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프리미엄 키위를 즐기세요. 입안 가득 달콤함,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일 위입니다. 눈이 번쩍 뜨이는 오십오 퍼센트 할인. 제스프리 골드키위의 달콤함을 지금 만나보세요. 당도 높은 대과 다섯 개가 한 박스에 팔천구백 원. 신선하고 맛있는 골드키위를 착한